안녕하세요. 화니의 백야식당입니다. 오늘 메뉴는 하몽을 곁들인 빠에야입니다. 스페인의 쌀 요리인 Paella, 여기에 하몽을 곁들였습니다. 야채 하몽이 어우러진 풍성한 맛. 정통 스페인식이냐고요? 아니요. 그렇지만 사프론은 들어갔다는 사실. 스페인의 bomba rice도 썼습니다. 이 정도라면 스페인식이라고 해볼만 하지 않을까요? 자, 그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여기 탑샷입니다. 오늘 만들 이 빠에야는 좀 단출한 편에 속해요. 기본적으로 야채 듬뿍, 즉 vegetarian 스타일의 초리조랑 하몽을 더한 타입이거든요. 물론 이것저것 들어간 게 더 맛있긴 한데 야채와 소량의 고기를 만들어낸 그 맛을 내고 싶었어요. 자, 그럼 손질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파프리카 이렇게 이렇게 절반은 채를 썰고 절반은 잘게 썰어줍니다. 이유는 식감에 차이를 주기 위해서예요. 양파도 마찬가지로 썰어주시고 이렇게. 이건 줄기콩이에요. 마늘종처럼 보이는데요. 마늘종은 아니에요. 이걸 쭉 갈라보면 안에 콩이 있거든요. 그렇지만 콩만 먹진 않아요. 이거 그대로 먹습니다. 이건 이렇게 끝을 잘라주고 이렇게 썰어줍니다. 잘게 썰 수도 있긴 한데 모양이 안 서니까 그냥 이렇게 해주는 편이 좋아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아스파라거스 역시 아랫부분 잘라주고 이렇게 썰어줍니다. 그리고 양송이는 이렇게 모양을 살려서 슬라이스 해주세요. 토마토는 이렇게 2등분 합니다. 그 다음에는 마늘 다져줍니다.
예, 이거는 초리조예요. 돼지고기를 천연 casing, 즉 창자에 채워가지고 서서히 건조시켜서 만듭니다. 물론 스페인뿐만 아니라 멕시코, 포르투갈에도 이런 chorizo가 있습니다. 이 소시지는 좀 독특한 향하고 맛이 있어요. 예, 이거는 껍질을 제거하고 슬라이스 해주세요. 참고로 껍질을 제거하지 않으면 먹을 때 좀 질겨요. 예, 마지막으로 하몽. 이거는 스페인의 생햄이에요. 예전에 보여드린 적 있었죠? 예, 자세한 내용은 이쪽을 봐주세요. 이 하몽은 하얀 비계 부분을 제거해주세요. 좀 구리구리한 향이 나거든요. 좀 꼬랑내 같은? 그리고 공기와 닿는 부분도 깔끔하게 도려내주세요. 얇게 썰어줍니다. 생각만큼 얇게 썰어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주면은 준비 끝! 자, 그럼 이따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왜 새우하고 홍합 안 넣나요? 예, 왜 넣어야 되죠? 자, 일단 빠에야 가볼까요? 일단 빠에야는 스페인의 대중적인 음식이에요. 조금이라도 특별한 날이다 싶으면 해먹을 정도로 상당히 보편적인 메뉴예요. 우리나라로 치면은 불고기나 갈비찜 아니죠. 그거는 고기가 있어야 만들 수가 있으니까요. 잡채? 그건 좀 비슷하겠네요. 아무튼 공휴일은 쉬는 날이니까 특별하다. 그러니까 빠에야를 해먹자. 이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즉 스페인 사람들에게 빠에야는 정말 정말 중요한 soul food인 거예요. 즉 해산물이 들어갈 수도 있고 아니 들어갈 수도 있는 겁니다. 물론 국내에 있는 스페인 식당에는 해산물을 넣어요. 그러니까 해산물 넣는 편이 더 특별해 보니까요. 참고로 발렌시아풍 빠에야는 빠에야의 원형이라 할 수가 있어요. 여기는 토끼고기, 오리고기, 그리고 달팽이를 넣는다고 해요. 물론 식용 달팽이에요. 즉 해산물이 필수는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 빠에야는 발렌시아로 그 커다란 팬, 즉 빠에야를 만드는 커다란 팬을 의미한다고 해요. 즉 정통식으로 만들려면은 레시피보다는 그 팬이 있어야 돼요. 그게 아니면 빠에야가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가마솥 없이 가마솥 곰탕을 만든 거랑 같은 겁니다. 뭐 그래도 넣을 건 넣었어요. bomba rice라던가 이거 사프론, 그리고 이것도 준비했어요. Machete. 마시엘이 아닙니다. Machete. 자, 이렇게 다시 등장. 막판에 이상한 헛소리를 했네요. 아무튼 김치가 기무치가 아니듯 machete는 마시엘이가 아닙니다. 뭐 이런 개드립을. 먼저 불을 켭니다.
올리브유를 두르고 마늘, 양파, 파프리카를 볶아줍니다. 그리고 소금 솔솔 초리조를 넣습니다. 볶다 보면은 기름이 좀 많이 나와요. 사실 여기는 지방량이 좀 많거든요. 그렇다고 기름을 쌀을 생각하세요. 요리는 기름이 없으면 맛이 없어요. 그리고 파프리카 파우더. 향이 한층 풍성해져요. 없으면 안 넣어도 돼요. 토마토를 넣어 볶습니다. 수분이 날아가서 누른 부분이 살짝 보이죠? 그리고 위에 기름이 살짝 묻어요. 이때 양송이 그리고 아스파라거스 넣어서 볶아주세요. 그리고 쌀을 넣습니다. 전체적으로 살짝 볶아준 후 육수를 붓습니다. 육수가 없으면은 농축 스톡 물에 풀어서 써도 돼요. 아니면 야채를 끓여낸 물도 괜찮아요. 그리고 빠에야의 필수품 사프론 넣습니다. 쓱쓱 저어주고 이대로 강한 불에 자글자글 끓여줍니다. 불을 줄이고 뚜껑을 덮고 이대로 10분간 두세요. 참고로 일반 냄비 뚜껑 이런 거 쓰지 마세요. 그런 거 쓰면 스팀 때문에 쌀이 완전하게 익어버리거든요. 이거 같은 경우는 틈이 있기 때문에 괜찮아요. 아니면 호일 같은 걸로 살짝 덮어가지고 증기가 빠지도록 해줘야 돼요. 자, 그럼 슝!
10분 후 다시 한번 섞어주고 고르게 해줍니다. 그리고 나머지 재료를 올려주세요. 이렇게 요리가 좀 이쁘게 나오기도 하고 식감 변화가 생겨가지고 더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뚜껑을 닫고 약불로 5분간 두세요. 여기서 잠깐! 소금은 넉넉하게. 빠에야는 사이드 없이 그냥 그대로 즐기는 음식이에요. 때문에 간이 잘 맞아야 돼요. 무엇보다도 이런 요리는 간이 맞지 않으면 상당히 느끼하게 느껴지거든요. 프랑스의 콩피도 그렇고 유럽 요리의 관건은 소금간이라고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소금간을 잘 해야 됩니다. 그리고 사프론. 이게 없다고 이제 카레가루라던가 터메릭 이런 거 쓰는 분들 계시는데 그거 써도 색은 비슷하게 나와요. 단 향이 달라요. 좀 많이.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사프론 쓰라고 권해드리고 싶어요. 예를 들면 동파육에 팔각을 안 넣으면은 뭔가 빠진 것 같잖아요. 그냥 삼겹살 조림이잖아요. 이것도 그래요. 그리고 쌀은 불리지 마세요. 만약에 쌀을 불려가지고 이렇게 조리를 하면은 그냥 밥이 돼요. 스페인 느낌의 솥밥이 돼요. 참고로 빠에야는 쌀이 살짝 설익어야 되거든요. 만약에 쉬더라도 채반에 올려가지고 물기를 완전히 빼줘야 돼요. 자, 그 다음에는 다음 작업. 5분 후 불을 꺼주세요. 이대로 잠시 둔 후 척! 하몽을 올려주고 장식을 하면 Paella 완성! 자, 이렇게 완성됐으면 먹어봐야죠. 모양이 바뀌었네요. 비주얼이 별로여서 좀 바꿔봤어요. 근데 바꾸고 보니까 아깝게 난 것 같아요. 아무튼 먹어봐야죠. 이렇게 퍼서 접시에 척! 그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맛있네요. 다만 촬영하면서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쌀이 완전히 익었어요. 그냥 스페인 느낌의 솥밥이 됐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사람 입맛에는 이 정도가 딱 좋은 것 같아요. 설 익히는 게 정석이긴 한데 좀 생소하잖아요. 야, 그래도 누룽지 있네요. 누룽지, 누룽지. 이게 없으면 안 되죠. 스페인 사람들도 이 누룽지 좋아한다고 해요. 야, 맛있다 진짜. 맛있어요. Good! 자, 이렇게 오늘 식사 끝. 네, 참 쉽죠? 재료를 손질한다. 재료를 볶는다. 쌀을 넣어 볶아주고 육수를 붓고 사프론 투입. 10분간 끓여준 후 재료를 넣고 다시 5분간 익혀준다. 그럼 요리 완성. 예, 고기냐 해산물이냐 그리고 어느 지역이냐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요. 근데 재료와 쌀 넣어 볶다가 밥을 지어낸다. 이 부분은 거의 같습니다. 그러고 보니 이거랑 비슷한 성격 요리가 또 있죠. 바로 중앙아시아의 플롭이에요. 예, 그거는 양고기, 야채, 쌀 넣어 볶다가 밥을 지어내요. 그리고 인도의 비리아니. 그거는 고기, 향신료, 쌀을 볶다가 밥을 지어냅니다. 즉 이 세 가지는 서로 다른 음식이에요. 근데 그 뿌리는 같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좀 다른 이야기는 한데 이 빠에야가 프레퍼에게 잘 어울리는 음식 같아요. 특히 오늘처럼 초리조, 하몽을 쓴 타입은 말이죠. 방패처럼 커다란 팬을 들고 다니다가 장작불에 올려놓고 빠에야를 만드는 거예요. 맛있겠다. 한번 해보고 싶다. 자, 오늘 얘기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 더 맛있는 이야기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굿!